안녕하세요. 아니, 뭐 컨디션 나쁘지 않은데 점수가 좀 나쁘네. 좋아, 출발. 요즘에 또 그 선혈 아칼리가 한다고 나도 선혈 아칼리 한번 해봐야지. 어디 보자. 잠깐만. 여기 조합이 뭐지? 아까 top이 뭐야? 그브가 top인 것 같은데? 그브면 저마 들고 갑시다. 그브랑 상성 그브가 유리할 거예요. 이게 연막 써도 어차피 그브가 그 산탄 쪽으로 라인 푸시하면 돼가지고 6, 7렙 때 이제 라인 당긴 다음에 점화 가면서 싸움 가면 제가 그때 한 방은 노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아칼리는 무조건 성장을 좀 해야 됩니다. 초반에 굉장히 약해가지고. 아, 봐요. 이 패시브에도 AD 계수 있고, Q에 AD 계수 있고, E에 AD 계수 있고, 궁에는 1타만 AD 계수 있고. 확실히 AD 계수가 있으니까 갈만하네.
친구나
이제 궁으로 들어가면서 선혈 한번 쓰면서 연막까지 돌리면 선혈 한 두 번 쓸 수 있으니까 어그로 핑퐁 하기 좋네.
사귐이라도 도망가시지.
가만히 있으면 그분은 푸시 해주니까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알아서 푸시해주는 캐리. 와, 세다 세. 이 정도 되게 아니면 나쁘지 않아요. 저 방패여가지고 반피 피 관리 잘 되거든요. 반피 상태에서. 이건 그브가 실수한 거야. 나 방패여가지고 유격 좋아서 롱 소드 들고 저렇게 하면 안 돼. 무조건 푸시 먼저 해야지. 푸시를 하고 자기를 안 맞는 거리에서 때려야지.
난 이런 진작 도망쳤어야지.
안 빼? 나 저반데? 빼야지. 이거 플래시 쓰면서 온다고? 올만했네. 얘 노플이야! 노플! 잡아! 에, 잘가! 이득이죠? 에, 게이득? 어? 이득! 나중에 킬 따는 쪽이 이득이죠? 저 안 보이면 딜 안 들어가요. 나 가는 중. 이게만 한데 4렙 대 3렙이야.
이렇게 자신감 마법처럼
빼자, 빼자. 못 도와주겠다. <laughs> 플래시 괜찮나, 이거? 살아야 돼! 와, 그라가스! 그라가스가 저기서 나오네. 아, 아깝다. 돼지 아니었으면 살았겠는데? 그브 쌍buff 먹었어? 그러면 아마 앨리스가 바로 top 달릴 거예요. 그브 노플이라. 쌍buff 해야지. 아, 지금 핑 찍혔거든요? 온다고? 빨리 푸시 좀 해주라. 아, 아파라. 이 블루 달고 있다고 mana 팍팍 쓰는 거 봐라.
절대.
아, 아깝다. 고치 마서 잡았는데. 그래도 피교환 잘했어요. 6렙 때문에 확실히 그냥 궁으로 박으면 내가 이기긴 하겠다. 점화 박으면서 하면. 푸시 도와주고. 이거 대놓고 다이브 압박 주는 거죠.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건 아니야.
고치 맞춤 잡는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이제 채찍부터 삽시다. 아니다, 이거 망치부터 사자. 턴을 너무 길게 썼다. 아, 그거 3kill 먹었네. 6렙 떼고 궁 배운 다음에 점화 돌았을 때 한 방 노려봐야지 뭐. 이야, 핵들을 사왔어요. 이런 졸렬한 녀석 핵들을 사오다니. <laughs> 근데 확실히 탐망이 유지력이 좋아가지고 라인전이 더 센 것 같아. 그 1300원짜리 그 균열 하이템보다. 먹지 마. 너 빠져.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헤카리 빠져. 빠져, 헤카리. 그라가스부터. 얘는 궁 있어요. 궁 조심하면서. 궁 잘 피했고. 아, 까비, 까비, 까비. 아깝다. 아, 궁 개잘 피했는데. 근데 확실히 이거 균열보다 선혈 트림트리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 확실히. 아칼리? 안 보이죠? 뒤도 생각보다 세죠? 뒤 되게 센데, 이거? 이거 사기네. 나 선혈 아칼리 이거 해야겠다. 개좋네, 이거. 네, 선혈 다음에 AP템 가야죠. 계속 AD템 갈 순 없으니까. 여기 딱 한번 싸워보자. 점화 있으니까 이번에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뭐야, 와드야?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진짜 센데? 아니, 질 수가 없는데? 이거 너무 센데, 이거? <laughs> 아, 이게 평타들이 또 AD 때문에 세지니까 진짜 세네. 이거 점화 안 써도 이겼겠다, 이거.
어디
왜 저기서 나오냐? 너 나 못 잡아.
큐베님은 나르가 좋나요, 아칼리가 좋나요?
그부가 좋습니다. 뭐야, 써렌 쳤네? 아칼리다. 나를 이 127 구간에서 꺼내줄 거 찾았다. 이래도 아칼리. 초반에는 잘 파밍해야 돼요, 사려서. 초반엔 제가 못 이겨요. 저것도 한 6레벨 돼야지 이길 수 있어. 점화빨로다가. 아니, 당깁시다. 애들 왜 이렇게 말을 걸어, 근데.
시간은 충분해.
아유, 아파라. 다음에 방패 사야겠다. 방패가 더 낫겠다. 화려해, 화려해. 오, 와, 점화 걸걸. 잡아. 아, 근데 아쉬워요. 왜냐면 내가 어렸을 때는 애초에 여기 구간이 없었으니까. 아이.
나이가 빠진 방식은 안
뭐야, 너 잡았는데? 아유, 야, 저러니까 윗구간으로 못 가지. <laughs> 야, 그렇게 하니까 위로 못 가는 거야.
그냥 충분해야지.
똥 관리 잘해야 돼. 그리고 너 누가 대회 때 나중에 똥 마려운데 화장실 가면 누가 뭐 박수 쳐줄 것 같아? 나 땐 쳐주긴 했네, 생각해보니까.
Cameras. Let's give him a
뭐 자꾸 타워하고 즐겨해.
상황의 관찰과 목표, 이건 충분.
별 오두방정 다 떠네 그냥. <laughs> 덤벼라. 뭐해, 채팅 치고 있어? 뭐해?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채팅 칠 때야? 빨리 라인전해. 너 그거 맞니?
내가 쌓인 게 많아.
와, 개잘 도망가는데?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개잘 도망가네. 잡는 거였는데 아쉽네.
친구는 사귀려고 온 거야.
먹어야 돼. 내 거! 얘 노플인데. 죽겠다. 안녕. 뻔하지. 거기 있을 것 같더라. 이릴에 비하면 좀 아쉽네, 카타는. 텔 탈 데가 없다.
말만.
텔 탈 데가, 그냥 여기다 타.
이게
나이스. 나 알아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 혼자 먹어라. 나 믿음이게. 텔 탈 데가 없어가지고 당황했네.
근데 점화 있어도 치감 가시네요.
네, 왜냐면은 점화를 항상 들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이제 가는 거죠. 이렐은 가야 돼요. 이렐은 그냥 있으면 좋아요. 특히나 얘가 이제 모랑 선혈 이렇게 할 거니까 또. 점화 있을 때만 싸울 거면 괜찮아요. 내가 이제 점화 있을 때만 싸우겠다 하면 치감 안 가도 되는데, 근데 지금 게임이 보면 이렇게 하루 종일 싸우죠. 이게 제가 이 점화 쿨을 기다릴 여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냥 간 거예요. 하루 종일 싸울 것 같으니까. <laughs> 여유가 없어요, 이게. 덤벼볼 테냐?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뭐야, 이상한 거 같은데? 아, 안녕. 안녕.
아, 좀 가! 야! 좀 가, 임마! 원콤! 와, 진짜 세다, 근데!
교훈을 얻었겠지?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아, 아깝다. 와, 진짜 세다, 근데. 와, 선혈 개사기인데, 이거 진짜? 뭐야, 여기서 뭐해? Q! <laughs> 아, 이거 라인 클리어도 좋다니까요, 근데? 이거 돼, 근데? 아야.
이런 일이 괜찮니?
저 못 들어가겠는데?
이게 바로
아, 선혈 못 돌렸다. 아. 잡을 생각인가, 이거? 리신 죽겠다, 리신 죽겠다. 살려줄게. 들어가지 마. <laughs> 내가 잡아줄게, 그러면. 잠깐만, 얘네 좀 무서운데? 아, 나 수면 걸려. <laughs> 안녕. 아, 들어가 버렸네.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가 버리네. 나요.